은혜의식을 붙들 때 여러분, 이 우리는 코로나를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은혜의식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고백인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바울 사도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자신의 인생이 어떻게 새롭게 되었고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자신의 인생을 어떻게 이끌어왔는지를 이 한 구절 속에 우리에게 소중하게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먼저 바울 사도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를 부르셔서 주의 자녀 삼아 주신 것은 우리가 설명할 수 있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바울 사도는 하나님의 은혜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라겠습니다. 이 말씀은 바울 사도가 사역하면서 전 세계를 다니는데요, 놀랍게도 하나님의 역사하심, 일하심이 나타나서 그가 하는 일이 잘못되지 않고 하나님의 계획대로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지금 아무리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은혜 의식 안에 있으면 우리는 절대로 낙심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염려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면 신기한 일이 벌어집니다. 오늘 내 처지에서 도저히 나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는데 오늘 이 고난과 고통의 상황 속에서도 감사의 조건을 고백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이렇게 고백하지요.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나와 함께 하시는 은혜, 그 하나님의 은혜를 그는 그 고난과 아픔의 한가운데서 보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천이십일 년의 마지막 주에 서 있습니다. 지난 한 해 무척 힘든 한 해였지만 그러나 우리는 오늘 이 시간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